좋은 일들이 좀 많을 거라고 봐요. 웃을 일들이 좀 있다. 내년에 원숭이띠 이동수, 변동수 그로 인해서 좀 좋은 일들, 이동 변동을 했으나 좋지 않고 더 망하게 되고 이런 일은 없을 것이다.
정말 좀 좋은 시기를 뽑자면 몇 월 달일까요?
내년에 5월달, 6월달로 굉장히 상승하는 시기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2026년도 병오년 운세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번 시간 원숭이띠 운세입니다.
네. 원숭이띠이신 분들 내년에는 좋은 일들이 좀 많을 거라고 봐요. 웃을 일들이 좀 있다. 집안에 경사날 일이 있다. 좋은 일들이 많음으로 인해서 내년에는 좀 행복한 한 해가 될 것이다. 각자의 할 일이 다 있는 듯이 우리가 각자 타고나는 사주팔자의 기운이 다 다르듯이 그런 분들이 또 원숭이띠라고 해서 통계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 각자 개개인의 어떤 그런 점사는 아닌 내용인 거죠. 그래서 어느 분이 또 물어봐요. 저 원숭이띠인데 뭐 좋은 일 생긴다는데 좋은 일이 없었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제가 대답을 좀 해드렸고요. 내년에 원숭이띠 이동수, 변동수 그로 인해서 좀 좋은 일들, 이동 변동을 했으나 좋지 않고 더 망하게 되고 이런 일은 없을 것이다. 뭐 계약을 한다든지 이사를 간다든지 뭐 해외로 가시다든지 뭐 이민을 가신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서 더 흥하게 된다. 건강상에는 아이가 태어난다면 만약에 부모가 이제 원숭이띠가 이제 계시던 그런 아이가 이제 태어나게 된다면 아이 자폐나 뭐 지능 뭐 저하나 발달장애나 이런 걸 좀 잘 검토를 해보시고 하시면 검사를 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예. 그리고 제가 보니까 그 다운 증후군 그 유전자만 쏙 골라서 빼서 그 성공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앞으로는 다운 증후군도 예전처럼 그렇게 많아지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. 그렇듯이 원숭이띠이신 부모들 내년에 뭐 자녀 출산을 한다든지 이럴 때에는 그런 검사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경제적이나 재물이나 이런 거는 내년에는 돈이 좀 들어온다. 있던 돈도 투자를 했을 때 효과가 굉장히 좋다. 성공률이 굉장히 좋다.
투자운도 좋은 거네요.
네, 내년에는 괜찮습니다. 네.
내년 2026년도를 봤을 때 정말 좀 좋은 시기를 뽑자면 몇 월 달일까요?
네. 내년에 5월달, 6월달로 굉장히 상승하는 시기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.
이 원숭이띠 분들 중에서 이 30대부터 60대까지 있을 텐데 좀 어느 나이대가 가장 좋은 나이일까요?
네. 네. 한 50대도 괜찮고요.
네.
네. 40대 약간 좀 중년의 나이를 가지신 분들, 그래서 그런 분들이 더 좋고, 그렇다 하더라도 나머지 원숭이 띠이신 분들은 내년에 괜찮습니다. 어떤 계약이라든지 문서상에 사인을 할 일이라든지 누가 동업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 했을 때 약간의 실수가 따를 수는 있어도 굉장히 좋다. 예. 그래서 내년에는 좀 내 마음껏 자신 있게 용기를 가지고 한번 펼쳐봤으면 좋겠습니다.
2026년 새해를 시작하는 거잖아요.
네.
좀 어떻게 해야 좀 2026년을 잘 맞이할 수 있을까요?
아까도 얘기했지만 망설이지 말아라. 망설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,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획했던 일들이나 이런 일들에 있어서는 자신 있게 한번 밀어붙여 보세요. 네.
감사합니다.